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평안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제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에 의해서 큰 복을 받았죠. 그래서 창대한 나라, 다윗 시대는 뭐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그런 아주 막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예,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그렇게 소원했던 성전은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성전을 짓기 위하여 나단 선지자에게 얘기했더니 예, 하나님께서 거부하셨어요. 다윗은 용사요, 그의 손에는 피가 많이 묻어 있습니다. 무슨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것은 표면적인 이유고요. 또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다윗 시대에 성전을 짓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겁니다. 대신에 그 아들 솔로몬 시대에 성전 짓는 것을 허락하죠. 그렇지만 성전을 짓고 싶어 했던 다윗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땅의 교회는 성전의 의미가 있는 아주 거룩한 초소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곳이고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내신 백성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또 헌신하는 일은 하나님께 주목받는 아주 소중한 일입니다. 기독실업인회에서 한번 통계를 내봤다는 거죠. 이 세상에서 정말 영육간에 복을 받은 사람들, 또 믿음 안에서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들, 탁월하게 복을 받은 사람들 공통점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첫째는 선교와 관련이 있더랍니다. 두 번째는 성전, 교회, 교회와 관련이 있더랍니다. 예, 뭐 성전을 짓는다든가 또 뭐 여러 가지를 협력한다든가 그럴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더라. 세 번째는 목회자와의 관계입니다. 목회자를 잘 협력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아, 세워나가고 주의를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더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도 어, 하나님은 아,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어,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반드시 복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어쨌거나 솔로몬은 어, 이제 다윗이 소원하던 성전을 짓는 일을 착수하게 되는데요. 에, 그 두로 왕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의 협력을 얻어냅니다. 다윗이, 다윗의 뒤를 이어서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아, 소식을 듣고 다윗과도 아주 친하게 지내면서 뭡니까 조공도 바치고 했던 이 두로 왕 히람이 화친을 요청하게 되죠. 솔로몬에게 신하들을 보내서. 그러자 솔로몬이 그 신하들을 통해서 두로 왕 히람에게 성전을 지을 계획을 얘기하고 에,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을 어, 그 지원해 달라고. 어, 여러분 육 절에 보세요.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할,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그러니까 레바논 백향목을 어, 베어서 함께 운반할 수 있도록 어, 인력을 요구합니다. 예, 그리고 히람은 기꺼이 솔로몬의 요구를 승낙하죠. 아, 그리고 사람들을 동원해서 함께 아, 성전을 짓는 일을 아, 협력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솔로몬은 그 대가로 어, 음식들을 제공하게 되죠. 비용, 여러 비용들을 제공하게 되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을 기꺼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아, 아주 그냥 귀하게 이렇게 아낌없이 남김없이 이렇게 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매년 막대한 비용을 지불하죠. 칠 년 동안 성전을 지었으니까 뭐 굉장한 돈이 들어갔겠죠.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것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본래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기쁘신 뜻대로 쓰여져야 복입니다. 여러분, 물질 욕심 과도하게 내시면 안 됩니다. 돈 잘 버시면 어떻게 하나님 영광을 위해 쓸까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의 영광을 위해 쓸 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죠. 기꺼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에, 여러분들이 주신 재능, 여러분들에게 주신 물질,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아낌없이 투자할 수 있는 이 거룩한 아, 욕심이, 예, 열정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목재와 돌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 이스라엘 전역에서 삼만 명이 동원이 됩니다. 여기 보니까 강제 노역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한 달에 만 명씩 교체하면서 어, 성전 짓는 일에 참여하게 되죠. 그러니까 생계도 병행하면서 성전 짓는 일도 하면서 이렇게 어, 쓰임받을 사람들이 여기 삼만 명이나 동원이 됩니다. 그런가 하면 짐꾼이 칠만 명이에요. 돌 다듬는 일꾼이 팔만 명이에요. 관리가 삼천삼백 명입니다. 예. 이런 사람들이 동원이 돼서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백성들도 굉장히 힘들었겠죠. 예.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성전은 지어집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도 세워집니다. 이걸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솔로몬 성전이 솔로몬 혼자 지은 게 아니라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동원이 되고 이 사람들의 협력에 의해서 세워졌다는 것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주님 오실 때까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 일이며 얼마나 큰 주님의 일이며 얼마나 상이 따르고 복이 따르는 일인지를 다시 한번 인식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함께 협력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받들어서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요. 아름답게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주를 섬기다가 영광스럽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자원들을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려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쓰여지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시고 충성된 마음을 더하셔서 주님 앞에 설 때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 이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협력해서 세워가는 교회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교회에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복을 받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